안녕하세요, 오도경입니다. 제가 이제 오도경 말고 뭐지? 제가요 이름을요, 어, 이름을 별빛 뿅 달빛이에요. 이제 별빛 뿅 달빛으로 바꿀 거예요. 왜냐면 제가 좀 이제 구독자도 많이 됐잖아요. 구독자 한, 저를 구독한 사람들은 이제 별빛 뿅 달빛을 구독해주세요. 저 말고 오도경은 이제 구독 연계해주셔도 되고요. 별빛 뿅 달빛을 구독해주세요. 별빛 뿅 달빛이에요. 별빛 뿅 달빛. 그걸 마, 구독, 저 오도경 구독한 사람은 저는 이제 별빛 뿅 달빛이니까 거기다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별빛 뿅 달빛에서는 프로필 사진도 예쁘게 바꾸고, 그리고 어, 그 편집도 하고, 어, 밑에 막 설명 쓰는 거 있잖아요. 막 그거 쓰는 것도 재밌게 할 거고, 예쁘게 딱 보면 막 얼굴 공개하면 얼굴 예쁘게 꾸미고 그런 거, 그 편집도 하고 밑에 밑에 설명 그 막 하는 거 있잖아요. 막 보면 뭐지? 누구 거지? 아, 일단은 그렇게 막 있잖아요. 더 예쁘게 이 검은색 좀 제가 좀 검은색 화면이잖아요. 그거는 하얀색을 싹 바꾸고, 그리고 음 그리고 이렇게 오래 음 막 그리고 안 할 거예요. 편집할 거니까 후기도 많이 올리고 쓸데없는 거는 안 올리고 잘 올릴 거예요. 이거 휘 막 소리 나잖아요. 푸딩 먹방 할 때랑 다른 것들 다 공기 소리예요. 공기 소리 안 나게 할게요. 편집으로. 어, 말, 말 안 할 때도, 말 안 할 때는 제가 밑에 뭐 글씨 있잖아요. 그런 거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는 제가 삼 학년 때? 음, 제가 한, 좀 크면, 더 크면, 더 크면, 지금 삼 학년, 더 크면요. 더 크면 그때 목소리도 높이고, 음, 그때 더 크면 더 예쁘게 만들고, 더 크면 제가 핸드폰을 바꿔서 갈 거거든요. 노트로. 그래서 화면이 더 크게 보일 것이고, 그렇게 할 거예요. 편집도 하고. 음, 핸드폰 바꿀 때 저는 여기다가 댓글로 핸드폰 바꿨어요. 이제 별빛 뿅 달빛을 구독해주세요. 저 구독한 사람은 그렇게 치고 저는 이제 없어질 겁니다. 오도경은 나중에 제가 알려드릴게요. 언제 없어질 건지. 그러면, 그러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